여러분들 저 한번 이거 shader 꺼보고 싶어요. 아, shader를 끄고 이 느낌이 나쁘지 않죠? 좀 구리긴 하네요. shader를 다시 껴야 되나? 아무튼 레벨이 오십이고요. 복구를 해야 되니까 이거 이거 이거. 근데 이거 잠깐만, 수리하는데 얼마나 들지? 수리 수리 마수리. 아! 새로 만드는 게 낫겠죠? 어? 이거 바로 있네요. 이거 일단 가져갈게요. 어, 내구성 삼도 붙었어. 행운 삼도 있다. 뭐야, 바로 나오네? 이거 뭐야? 여기 수선 있거든요? 수선도 꺼내서 이거를 먼저 만들어주고, 어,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아! 이십사나 드네요. 그 다음에 갑옷을 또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갑옷을 만들어둔 게 있긴 해요. 일단은 이거 끼고 다닐게요. 네더라이트를 또 구해야 돼요. 네더라이트가 없기 때문에. 아, 하나 있네. 네더라이트 두 개. 일단 이거 꺼내서, 자, 곡괭이 복구를 했습니다. 완벽히. 네더라이트를 구하러 가볼게요. 대충 이 정도 챙겨서, 어, 네더라이트. 어, 네더라이트. 재료 가져오니까 너무 편해. 오, 네더라이트 세 개. 자, 이렇게 해서 열여섯 개를 다 모았네요. 네 개만 더 모을까? 오케이. 오케이. 아, 안 가. 어, 저기 있다. 하나 더. 어, 두 개. 다 모았는데 스무 개? 스물한 개? 자, 이제 돌아갈게요. 어? 돌아가는 길에 하나 더 발견했다. 고대 잔해를 모아주면 돼요. 괜찮은 거 있나? 일단 이거 두 개 합칠 거고요. 여기다가 수선 달고, 네더라이트 주괴 여섯 개가 만들어졌네요. 보호가 뜰까? 아, 보호 삼 떴다. 아, 화염으로부터 보호. 보호 사. 완성. 바지랑 흉갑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가져가 본다. 아! 일단 이거 가져가 보자. 아, 한 줄 뜨네. 가변 착지 삼이다. 이거 가져갈게요. 오케이. 호흡이 없는데 호흡이 없어. 호흡이 없네. 호흡이 없고 호흡이, 아, 있다. 호흡. 아, 진짜 레벨 오지게 안 오르네. 이거 몹이 여기서 젠이 돼야 되는데 기다려줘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시간 지나면 나와서 몬스터 잡고 이렇게 하는 건데 다 모였겠죠? 이 정도면 삼십이 안 되네. 아, 삼십 언제 돼 제발. 자, 호흡. 이거 가져갈게요. 자, 만들었어요. 자, 마을로 가서 인챈트 북을 구매하면 돼요. 그 수선 인챈트 북을 파는 주민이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있어. 여기 있죠? 에메랄드 내놔. 삼십육 개? 가능? 아! 아, 딱 한 개 모자라. 아, 아니다. 책 있다, 책. 아, 책 있네. 아, 됐다. 그런 다음에 다시 얘한테 가서 수선 인챈트 북을 하나, 둘, 셋. 집으로 돌아가 줍니다. 아, 근데 여기 지금 물갈퀴를 아직 못 달았잖아요. 물갈퀴 한번 뽑아볼까요? 물갈퀴가 없네. 아, 레벨이 모자라. 물갈퀴가 나와줘야 되는데 레벨업을 또 해야 된다. 뭐야 이거. 어쨌든 아, 물갈퀴 삼 있네? 이만 나오면 되는데 또 삼이 있네. 아, 그냥 저거 뽑자. 과연 삼십이 될까요? 아! 아, 니가 참 고생이 많아. 물갈퀴 삼을 가져갑니다.
완벽해. 수선도 마저 붙여주면은 완성. 다 이제 완성을 다 했어요. 이제 여기다가 네더라이트 두 개 하나씩 넣어주면 돼요. 네더라이트 흉갑 가져오고, 투구 가져오고, 각반 가져오고, 신발 가져오고. 그래서 이렇게 착용을 해주면은 완성이 됐죠? 투구랑 흉갑, 각반, 그 다음에 부츠까지 다 완성이 됐어요. 자, 이제 겉날개를 구하러 가면 됩니다. 자, 인벤토리는 이렇게 챙겼고요. 이제 가볼게요. 겉날개 구하러. 바로 구한다. 오케이. 겉날개가 있네요. 일단 가져가지고 또 겉날개도 구했어요. 어? 또 왜 그래, 왜. 다 왔어. 헛. 자, 이제 겉날개까지 복구를 했는데 여기다가 수선 인챈트랑 내구도 달아줘야겠죠? 아, 오늘 좀비 진짜 몇천 마리 잡는 거야 진짜. 음. 어? 내구성 삼 있는데 삼십 레벨 필요네. 자, 이제 여기 책에다가 한 다음에 여기다가 모루를 해주고, 그 다음에 수선책 꺼내서 다시 모루를 해주면 완성. 자, 이렇게 해서 모든 부위의 인챈트가 이렇게 끝났고요. 그러면은 저번에 못 이룬 그 목표를 이뤄볼게요. 여기 셜커 상자에다가 화약 가득 채우기로 했었죠. 어, 어, 어우씨, 아, 깜짝이야. 올라가기가 상당히 힘드네. 저기를 아예 엄청 넓게 넓혀버리자. 이제 여기서 기다리면은 밑에 아이템이 모일 거예요. 이제 모였겠죠? 자, 점프. 아, 웬 실이 이렇게 많아. 뭐야, 화약 한 개? 한 세트? 말이 돼? 오지게 안 모이네. 이렇게 모아둔 걸 합치면, 아! 다섯 세트가 모자라네. 다시 가서 모을게요. 아, 이렇게 오늘따라 기다리는 게 많아. 여기서 또 기다릴게요. 동이 타오고 있다. 빨리 동이 터라. 어, 어, 씨. 자, 한번 얼마나 모였나 보러 갈까요? 쟤네 또 drowned 되게 생겼네. 아, 다 모은 것 같은데? 다 모았다. 다 모았어요. 와, 다 모았다. 자, 오늘의 결과. 셜커 상자 두 개를 복구했고, 저번에 목표, 그 다음에 투구, 겉날개, 각반, 부츠까지 전부 다 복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곡괭이도. 어떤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저 스킨을 만들어 주셨어요. 네, 이렇게.
이게 제 아마 제 프로필 사진을 보고 만들어주신 것 같은데 음, 괜찮네. 느낌 나쁘지 않네. 근데 이게 이 테두리가 있잖아요. 테두리. 이 테두리가 없어도 될 것 같아요. 그쵸? 테두리가 없고 그냥 다 하얀 색에다가 얼굴만 있는 거지. 어쨌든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